최근 연예계는 어린 가수 빈예서의 새로운 시즌의 복면가왕 프로그램에 출연할 것이라는 소문으로 떠들썩합니다. 전해진 바에 따르면 빈예서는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일본어 신곡과 일본 데뷔를 홍보할 예정입니다. 이번 빈예서의 출연에서 특별한 점은 그녀가 일본어로 노래를 부른다는 것입니다. 일본어 발음이 원어민처럼 완벽한 빈예서는 시청자와 프로그램의 마스터들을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빈예서의 목소리와 발음이 너무 완벽해서 일본 가수라고 계속 추측했습니다. 일본어로 노래를 부르지만 빈예서의 노래에 담아내는 표현력과 감정은 여전히 한국어로 부를 때처럼 애절하고 깊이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녀의 재능과 목소리 변신 능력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근 빈예서의 활동은 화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녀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놀라운 변신을 선보이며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일본어 발음은 원어민 수준으로 완벽하여 이를 접한 많은 이들이 그녀가 실제 일본 가수라고 착각할 정도입니다. 그만큼 그녀의 발음과 표현력은 뛰어나며 이는 단순한 기술 이상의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빈예서의 결승에 진출하여 프로그램의 왕관을 차지할 수 있을지는 아직 상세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년 만에 프로그램에 돌아온 빈예서의 실력은 분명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많은 시청자와 심사위원들은 그녀가 마스크를 벗고 정체를 드러낼 때 매우 놀랄 것이라고 믿습니다. 빈예서는 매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그녀의 무대는 항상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며 매 순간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이번 복귀를 통해 빈예서는 인상적인 무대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창력과 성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능력은 단순히 일본어 노래를 완벽하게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녀가 한 구절 한 구절, 한음 한음에 담아내는 감정 표현에 이릅니다. 그녀의 목소리 변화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감탄을 자아냅니다. 빈예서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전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전 공연에서 빈예서는 항상 자신을 새롭게 만들고 감정이 가득한 무대를 선사하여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새로운 노래와 일본 데뷔 무대를 홍보하는 것 외에도 빈예서는 자신을 완벽하게 만들기 위한 진지함과 끊임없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해 무대에 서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자 합니다. 시청자와 프로그램의 마스터들은 빈예서의 선사한 멋진 순간들을 결코 잊지 못할 것입니다.